치를 시간.
어! 아, 화력전 개시합니다! 씨야. <laughs> 충임소빈하라고?
정말
아...
아직 이르지.
몇 타원이야 대체.
째깍 째깍. 서둘러.
빨리 와! 니가 할 거야 나는.
안 되죠.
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와.
행복해지는 주
<laughs>
입장. 우리가 몰아칠 차례야.
그렇다 이제.
전술 반격 보아라. 오메르타.
특별 세일 한번 보여주고. 안돼 안돼 안돼. 빨리 잡아야 돼 킹. 그래 그래 그거야.
정식 덜 제압하겠습니다. 금지된 지식을 알고 싶으신가요?
김소빈. <laughs> 씨.
박멸하겠습니다.
수봉. 또 나오네 킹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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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소빈 소빈 소빈. 소빈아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살아. 나도 이제 몰라. 버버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펑. 피크. 괜찮아, 이 정도. 이 정도로는 안 돼. 그래. 이게 제이크지. 여기에 리타.
조용히 계셔요.
<laughs> 진짜. 혼자서 얼마나 버티는 거야? 김소빈.
세일 중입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침착하게. 침착하게.
보아라.
제이크.
필요한가?
펑. 아! 라이트닝!
정신 덜 차려. 교훈이 필요한가?
예.
조용히 해주세요. 널 위한 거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자! 화력전개!
널 위한 거다.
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. 아니야. 그만. 다시, 다시 한 번. 화력전개! 음, 저렇게 나오네. 이디스, 이럴 때. 이거 운 좋으면 한 명 죽일 수 있어. 안 좋으면 어, 못 죽이고. 못 죽였어.
보고만 있는 것도 살짝 지루하네.
아, 이거! 어떻게 좀 해봐!
보아라, 오메르 경솔한 짓 하지 마. 정신 덜 차려.
아! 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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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돼!
신뢰할 수 있는 타격감.
괜찮아. 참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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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잡아봐. 침착하게. 그래.
예쁜 소로 껍데기 없으려나?
다시 스충. 오케이. 아이, 김소빈! 김소빈! 제발! 살아야 돼, 소빈아! 안 돼.
등급 떨어질 텐데.
안 돼.
그래도 여긴 안 맞네, 양심적으로.
동물이 기다리고 있대로 정시 배송이죠.
와라, 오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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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가라, 가라, 가라.
무더위는
가라, 가라, 가라.
널 위한 거다.
가라, 가라. 화력전 개시합니다. 씨. 아니.
정신 덜 차려.
아씨. 아니, 또 나오네, 씨. 어떡하지, 이거?
대가를 치를 시간.
야, 조금만 더. 쿵! 전 개시합니다.
널 위한 거다.
야, 조금만 더. 야, 조금만 더. 야, 안 돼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
조용히 해.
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제발. 자. 아, 이볼번이라고요?
약속대로 정시 배송이죠.
진짜.
신뢰할 수 있는 타격감.
아, 여기에다가 넣어도 여거보다 더 땡겨야 되는구나. 한번 배웠다. 여기보다, 여기보다 땡겨야 되는구만.
조용히 해.
무더위는 반품이에요.
안 돼, 그렇게는 안 되지! 그렇게는 안 되지! 그렇게는 안 되지. 오케이. 이제 계속 타워 쌓아. 이제 타워 쌓아. 들어가면 안 돼, 이거. 이거 어차피 이 페이지야, 좀 있으면. 어차피 이 페이지야. 그래. 이거 화력전! 빠빠빠빠. 어, 핵대결. <laughs> 아씨.
널 위한 거다.
아씨.
예쁜 소라 껍데기 신뢰할 수 있는 타격감.
이것이 일리킹. 조용히 해.
와, 이렇게 해서.
하기엔 너무 늦었어.
케이크워커 등장! 아! 아, 진짜. 어! 오케이, 돌렸다, 고개. 화력전 <laughs> 개시합니다. 삼 페이지? 아, 삼 페이지. 오케이. 삼 페이지까지 수월해, 되게.
널 위한 거다.
음. 오케이. 다시네, 이거.
신뢰할 수 있는 타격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
대가를 치를 시간.
어! 저 화력전 개시합니다! 씨야.
열 좀 식히고 갈게요.
아.
다 치워버려도 소로 껍데기 없으려나?
사장님을 위해서 전투 개시.
음.
약속대로 정시 배송이죠.
저걸로 잡혔네.
방울방울
뭐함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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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뭐해?
조심하세요. 실랑이야, 바빠.
자.
방울방울.
아,
인력으로 달립니다.
가야겠구만. 갑니다.
발밑 조심하세요.
핵폭탄!
응징합니다.
<laughs> 아, 아씨.
부대 전투 개시.
<laughs> 나 이거 좀.